아멘. 얘들아, 사랑이 뭘까? 사랑이 뭔 것 같아요? 사랑 막 할 나이 아닌가? 경험이 많이 없나 봐. 내가 보고 싶은 거, 내가 막 생각나는 거, 그런 게 사랑일까요? 만약에 엘리가 나중에 커서 나한테 아빠 사랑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해 줘야 될까요? 전쌤 아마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누군가가 목마른 사람이 있다면 내가 물을 떠다 주고 싶은 그 마음이 사랑이 아닐까요? 만약에 내가 보고 싶고 내가 생각나고 이런 거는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거잖아요. 이거는 내 어떤 욕심일 수도 있고 탐심일 수도 있고 그런 것을 채우기 위해 상대방을 이용하는 수단일 뿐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누구든지 상관없어요. 계속 바뀔 수도 있고. 나를 위한 사랑은 아마 진정한 사랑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살펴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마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 그런데 한계가 있어요. 어떤 한계가 있냐? 어느 날은 갑자기 내가 그 사람이 미워 보일 수도 있고, 내가 항상 사랑했던 사람. 어느 날은 내가 갑자기 움직일 힘이 없을 수도 있고, 너무 귀찮거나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어느 날은 나한테 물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나를 의지하는 사랑, 내가 하는 사랑을 의지하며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고 신실하시고 항상 많은 물을 가지고 계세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의 샘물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진짜 한다는 것은 내가 어떤 노력으로 줄 수 있는 것을 최대한 맞춰주고 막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그 사람에게 전해주는 것, 그 사랑이 흘러 넘치도록 해주는 것, 그게 진정한 사랑으로 저는 생각하고 아마 엘리한테 그런 사랑을 가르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그런 사랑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오늘 모세 이야기를 읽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어떤 일을 해요? 이 금송아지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엎드려 절해라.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님 분명하게 얘기하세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너는 나를 섬겨라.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해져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모든 영광을 이 금송아지한테 돌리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이 금송아지시다 하면서 섬기고 절하고 파티를 벌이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 백성의 모습을 볼 때 지도자로서 모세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오늘 모세의 반응은 참 이상한 것 같아요. 근데 모세뿐만 아니라 바울도 비슷한 말이에요. 언제 한번 설교 때 전사님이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 일에 대해서 모세가 하나님 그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해요. 한번 띄워줄래요? 모세와 바울 같이 비교해 보면 두 개 같이 나온 거 있어요. 보시면 모세는 하나님 그들을 용서해 주세요. 아니면 제 이름을 생명의 책에서 지워주세요. 이 말은 뭐야? 내가 죽어도 좋아요. 내가 끊어져도, 하나님과 끊어져도 좋아요. 제발 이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런 말이고, 우리 바울도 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아마 기억 못하겠죠? 바울도 한번 이런 얘기했어요. 내가 내 동족과 결의를 위해서라면 그리스도와 끊어지는 한이 있더라. 이 바울은 그리스도라는 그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위해서 돌에도 맞고 죽기를 감내하면서까지 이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한 사람인데, 내가 그 사랑에서 끊어질지라도 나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내 백성과 결례가 구원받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말해요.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던 사랑이랑은 많이 다르죠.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비춰주는 사랑이란 무엇이다 라고 하는 것과는 조금 많이 거리가 있죠. 이 성경적 사랑인데, 우리가 아까 물이 필요한 사람 위해 물을 떠주는 게 사랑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내가 물 떠주면서 죽어야 되나? 내가 죽으면서까지 물을 떠줘야 되나? 그 사람한테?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내가 왜 목숨을 다해 그 사람들한테 이걸 전해야 될까요? 여기서 중요해지는 것이 어떤 나의 모습이 아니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면 이런 의문들에 대한 답을 해소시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맘대로 죽이시는 분. 잘 생각해봐봐. 애굽 왕 바로가 하나님께 완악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10가지 재앙이 애굽 이집트 땅에 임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목이 뻣뻣해서 하나님을 거역한 백성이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왜 애굽 땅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보듬어 주시고 또 기다려 주시고 항상 두 번째 기회를 주시고 돌아설 기회를 자꾸 주실까요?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 둘 다 하나님 거역한 백성인데 왜 이스라엘만 편애하시는 거냐?
물론 1차적인 대답은 우리 저번 주에도 살펴봤지만 언약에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씨앗, 제라라고 했죠. 제하하. 저번 주에. 그 제라의 약속이 성취되게 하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용서하시고 신실하게 기다려주시고 이스라엘 편이 되어주시는데 그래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면이 있어요. 우리 다음에 말라기 1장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세요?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더냐. 그런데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우리는 물어볼 수 있어요. 대체 무슨 기준으로 하나님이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미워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어떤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법칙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대해요. 왜냐하면 우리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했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셔야지. 어떤 세상의 법칙 속에 하나님을 가두는 경향이 있어요. 어떤 논리에 따라서 어떤 결과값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산단 말이에요. 그런 내 입장과 내 기준으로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 무자비한 분이야. 마음대로 죽이시는 분이고 마음대로 살리시는 분이고 제멋대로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하나님 그런 분이실까요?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거였죠. 우리가 잘못 하나님을 이해하는 거겠죠. 그래서 성경을 잘 봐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이 작동하는 원리 속에서 하나님도 작동하시기 기대하면 잘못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은 그 세상을 만드신 분이에요. 그 작동하는 원리 위에 계신 분이란 말이에요. 초자연적인 것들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야. 그런데 우리는 질문을 던지죠. 저거 공정한 거 맞아요? 하나님 공정하신 분이라 그랬는데 왜 누구는 미워하고 누구는 사랑하시고 누구의 재앙을 내리시고 누구는 항상 보듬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방식도 따라하게 돼 있어요. 우리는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을 사랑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방식으로 사랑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먼저 물을 떠다 줄 수 있지만 그 물을 떠다 주기 위해서 내가 먼저 죽어야 되는 이유, 내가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생수의 근원이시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을 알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다음 슬라이드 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가르치냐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가르쳐요. 근데 성경은 또 뭘 가르치냐면 하나님은 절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분이라고 가르쳐요.
구약의 가르침이 거의 이런 식인데요. 우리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인가 두 아들도 죽었어요. 제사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잘못된 불을 들여서 죽었고요. 우리 웃시야라는 인물도 알고 있을 거예요. 언약궤를 실수로 잘못 만졌다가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 성전, 성막, 언약궤, 법궤 이런 거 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너무 이스라엘 너무 사랑하셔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기 위해서 주신 제도고 건물들이고 장소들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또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이렇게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여기에 왔지만 나는 너희랑 함께 할 수 없어. 네가 권한이 없는 상태에서 내 자리로 나오면, 내 장소에 오게 되면 넌 죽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 가르치세요. 이게 구약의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우리한테는 희망이 있죠. 어떤 희망이에요? 우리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볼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라는 것을 주셨어요. 십자가를 정리해보면 함께할 수 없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사건이에요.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 십자가는 뭐라고요? 함께할 수 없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사건이에요. 하나님은 맘대로 죽이고 맘대로 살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죄를 반드시 다루시는 분이죠. 우리의 죄를 그냥 넘어가지 않으세요. 오늘 본문에서도 나왔는데 누구든지 나에게 죄를 지으면 나는 오직 그 사람만을 책에서 지운다. 다른 말로 하면 모세야, 나는 너를 죽일 수가 없어. 너에게는 죄가 없잖아. 나를 거역한 죄를 네가 범한 게 아니잖아. 하나님은 어떤 정확한 원리와 법칙 속에서 특별히 언약을 주신 그 제라의 언약 속에서 그 말씀에 신실하신 방법으로 우리를 다스리세요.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는 폭군처럼 공포 정치를 하는, 내 말 안 들으면 죽이고 내 말 따르면 살려주는 그런 어떤 신으로 비추어질 수도 있는데요. 그건 우리가 하나님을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은 감정에 따라서 어떨 땐 기분 좋으면 막 우리 사랑해 주시고 기분 나쁘면 막 화내시고 이런 분이 아니에요. 사실 우리 가정에서도 그런 모습 많이 비출 수 있고요. 부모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신실하지 않으셔서 그래요. 전사님도 그렇게 자랐고 그렇지 않은 부모님이 없어. 근데 부모 돼보니까 또 힘들더라고.
신실하게 어떤 정확한 원리에 따라서 내 아이들 가르치고 사랑하고 싶지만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불안정한 사랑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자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시고 항상 어떤 정확한 언약에 근거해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말씀과 그 방법대로 그 원리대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사람의 사랑을 의지하면 언제든지 배신당할 수밖에 없어요. 언제든지 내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어요. 상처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면 상처받지 않아요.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시고 변하지 않으시고 항상 같은 자리에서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우리를 대해주시거든요. 그리고 그 사랑의 기준이 되는 제라의 언약, 그 씨앗을 통해서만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씨앗 안에서 인류의 구원이 완성되기 때문에, 바로 어떤 사건 때문이라고 해요? 십자가 사건 때문에. 함께할 수 없는 하나님이 함께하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건 때문에. 아, 그건 다 좋은데 그래서 왜 우리가 모세나 바울처럼 물 떠다 주려면 내가 먼저 죽어야 되냐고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왜 내가 죽지 않으면 하나님 사랑을 전할 수가 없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십자가를 주신 이유는 우리가 그 십자가 사역에 동참하게 하기 위해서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내가 죄에 대하여 완전히 죽어버림으로 인해서 그렇게 돼야만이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않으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올 수도 없고 주님이 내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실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목숨을 다해서 오늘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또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먼저 한번 내가 죽었기 때문에 내 목숨이 더 이상 아깝지 않은 거죠. 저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저 사람들을 위해서라면 내가 하나님과 끊어져도 좋아요.
정말 내 모든 것을 거는 고백이거든요. 이게 예수님의 고백이시기도 했죠. 십자가 사건에서도 하나님과 끊어지시는 그 고통을 감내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요, 신약이나 구약이나 똑같아요. 죄 안에 죽고 하나님 안에 새 생명 얻은 사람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고요. 그 씨앗, 제라의 믿음을 통해서 또 십자가와 부활의 믿음 안에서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언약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먼저 십자가 안에서 죽어야 돼요. 하나님 마음대로 죽이고 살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언약에 따라 자기 아들을 죽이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의 죽음을 통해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셨어요. 우리 그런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 모두 모세나 바울처럼 먼저 죽고 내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일을 완성시켜 가시기를 바라고 기대하는 중고등부 되시기 바랍니다. 전사님이 요새 설교가 조금 길죠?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내용이. 그래서 오늘은 좀 빨리 끝내려고 하는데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 마지막 구원에 대해서 한번 보여줄래요? 우리가 믿는 구원은요, 우리 개신교에 속하죠. 믿음 하나로 우리는 칭의를 얻게 되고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고 거기에 행위가 우리 믿음을 완성시키는 그게 우리 교리인데요. 대표적으로 우리 로마 카톨릭에서는 믿음과 어떤 행위를 통해서 함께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거는 성경의 진리와는 조금 가깝지 않은 것 같고, 행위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의롭다함을 얻었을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가 선생님 초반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세 가지 구원의 과정 얘기했을 거야. 칭의, 성화, 영화 이렇게 얘기했을 텐데 사실은 더 많아요. <laughs> 그래서 보면 뭐 다른 건 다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고 그다음에 하나님의 자녀, 양자가 돼서 성화의 과정을 통해, 그리고 견인이라는 걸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힘으로 구원에 다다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그렇게 마지막까지 영화에 이르게 되는 건데요. 오늘 조금 한 번만 말하고 싶은 것은 칭의와 양자됨, 저 상태가 좀 어려운 말로 법정적 개념이거든요. 법원에서 아, 이제 너는 죄가 없다 라고 해준 건데 우리가 죄가 없다라고 칭함을 받았을 수 있어요. 사실은 죄가 있지만 용서해 주셔서 죄가 없다라고 칭함을 받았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 될까요?
어떤 살인마가 어떤 갑부가 와서 내가 이 사람 책임지고 교육시켜서 새 사람 만들 거예요 하면서 엄청난 보석금을 줬어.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면 법정에서 이 사람 무죄로 하고 이제 교육시켜서 새 사람 만드세요 라고 했을 때 그 순간에 그 살인마가 과연 다른 사람일까요? 아니야. 우리는 칭의를 받았다고 해서 양자된 아들 됐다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됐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되지 않아요. 그대로 죄인이야. 그대로 변한 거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다음 과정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성화와 견인의 과정을 거쳐야만이, 저기 믿음과 칭의가 됐는데 거기에 행위가 더해져야만이 우리가 진짜 변화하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고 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어떤 오해야? 우리가 칭의 받았고 양자 됐으니까 우리가 법적으로 무죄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돼. 마음대로 살아도 상관없어. 그건 아니라는 거죠. 새 사람, 의롭다 칭함을 받았으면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겪어서 반드시 우리가 행실로 그것을 드러내야지 믿음이 완성될 수 있어요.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얻었지만 나중에 그 믿음을 완성시키는 것은 이삭을 하나님께 드린 사건이죠. 오늘 담임 목사님 설교하셨는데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요, 그냥 믿음으로 시작하지만 그래서 완성시키기 위해서 또 그 마지막에 내 생각에 모세와 바울은 아마 저 영화 바로 전에 있었을 거야. 8.99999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그 정도 돼야지 나올 수 있는 고백이거든요. 내가 하나님과 끊어져도 좋으니까 제발 저 백성을 살려주세요. 우리도 그 수준에까지 이르기까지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믿음의 행실을 삶에서 이뤄내는 친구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다루시는 분이시고요. 우리 모두는 죄를 범했어요. 그리고 그 죄의 고통으로부터 죄의 형벌로부터 벗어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함께 할 수 없는 분이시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분의 아들을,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어요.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십자가 안에서 은혜 얻은 사람으로서 같은 고백을 하고 이웃을 위해, 심지어 내 원수를 위해서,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 자신을 내어주고 새롭게 되어지는 그런 영화의 과정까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항상 저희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는 시간 짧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부족합니다. 죄 앞에 항상 넘어집니다. 주님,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의 권세 아래 항상 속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희를 의롭다고 여겨주셨고 저희의 믿음으로 인해 저희가 아들 되었다는 것을, 딸 되었다는 것을 주님께서 명확하게 성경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저희가 그 사실을 붙잡고 매일매일 살아갈 때에 믿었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위로까지 그 열매를, 저희가 삶의 열매를 맺으면서 저희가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들로서, 변화된 사람으로서, 새 사람 된 사람으로서 주님 앞에 귀한 열매들을, 행실들을 내어놓을 수 있도록, 또 모세와 바울의 고백처럼 저희 자신이 끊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주님과 함께, 주여 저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저를 내어드릴 수 있다는 그런 높은 수준의 고백까지 주여 저희가 하나 되기 원하오니 주님과 한마음 되어 주여 항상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얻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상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모세의 고백과 같이 또 바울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기 위하여 저희 자신의 목숨을 내어드릴 수도 있는 그런 행실로 저희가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켜가는 중고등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항상 주님 의지합니다. 저희를 끝까지 끌고 마지막까지 주님 곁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